네, 여기는 전통 가옥 체험장입니다. 한, 한옥집이에요. 한옥집. 이렇게 한 바퀴, 예, 꽃감도 있고, 이렇게. 이건 장독대. 여기는 우물인데 진짜 이 우물이 있는지. 아하하, 우물이 얕아요. 바가지로 물 떠서 사용하네요. 그리고 여기 처마 밑에 이렇게, 아, 옛날에 그, 그 스타일 그대로. 주방을 한번 볼까요? 아, 부엌이죠. 주방이 아니고. 예, 뒤지도 있고, 아, 옛날, 옛날 상 그대로 있습니다. 와, 보이시죠? 예, 그리고 또 툇마루 밑에는 이렇게 장작개비가 가득 겨울철 나기를 준비했습니다. 근데 우산이 좀, 어, 새롭죠? <laughs> 요 근래 본 우산이죠? 빗자루도 있고 옛날 책도 있고, 새 집에 똥 떨어질까봐, 어, 받쳐놓고, 음, 자식들이 훌륭해져 갖고 이렇게 사진도 찍은 흔적이 있습니다. 뭐 그거는 뭐 믿거나 말거나. 여긴 작은 부엌입니다. 아까 거기는 진짜 부엌이고 여긴 작은 부엌이랍니다. 어, 아궁이도 있어요. 작은 부엌 맞네요. 근데 여기요, 폭발 방지 믹스 부탄. 이야, 이거 현대판이에요. 그죠? 그리고 여기 방 한번 구경 좀 해볼까요? 와, 옛 창호지 보이시죠? 옛날에 옛날 사람들 창호지 쪽쪽 찢어지고, 작은 방 있고, 여기 큰 마루방, 저거는 큰 방. 여기 보면요, 아, 저게 뭐더라? 아, 실, 실타래로 뭐, 어, 옷감 짜는 건가 봐요. 어, 저 텔레비전이 칠십 년대 텔레비전인가 육십 년대 텔레비전인가 이 정도 되고요. 이 정도면 뭐 다 구경했습니다. 마루 보여드릴까요? 마루. 그리고 여기 주판알 있고, 여기 바둑판도 있어요. 검정 알. 여기는, 여기는 검정알, 여기는 흰알. 마루방으로 정리 끝.